K K K K K K K K K.
떼하! 제가 약 2주 동안 공백기를 깨고 드디어 컴백했어요. 공부를 하려고 공백기를 가졌는데 이렇게 개처망할 줄 알았으면 그냥 올릴 걸 그랬어요. 이미 망한 건 망한 거고 미래는 과거가 아닌 앞에 있으니까 시험 얘기 그만할게요. 샤갈. 시험 망해서 말 아끼는 거 아니냐고 말하면 고소함. 렌즈 낄 때마다 눈이 너무 건조해서 죽겠어요. 그래서 안경을 사려고 했는데 안경 맞춘 거마다 한 달 안에 다 잃어버리는 보법이라 그냥 얌전히 인공 눈물을 샀어요. 근데 인공 눈물도 5일 만에 잃어버렸어요. 저 같은 사람이 있어야 소상공인분들이 힘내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전 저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Like. 지금부터 제 묘기를 보여드릴게요. 전 운동 실력이 뛰어나서 담요로 줄넘기가 가능해요. 제가 반에서 지랄이란 지랄을 다 떨어서 담요로 줄넘기를 해도 애들이 별 감흥 없어 해요. 개샤깔. 이제 다시 진지 모드에 돌입했어요. 열심히 다음 영상을 기획하고 있었어요. 역시 제가 봐도 제가 너무 프로스러워요. 진짜 요즘 머리가 너무 짧아서 스트레스가 심해요. 여름방학 때 업보를 지금까지 받고 있답니다. 개샤갈. 머리를 파격적이게 자르면 저처럼 기르는 동안 뭘 해도 이상해요. SB. 아, 맞다. 저 그리고 안티랑 스파게티 추는 영상 내려버렸어요. 제 목소리 듣기 너무 거북하고 그리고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왔어요. 개샤갈. 제 개인 유튜브 계정에서 알고리즘으로 저를 자만추해버렸어요. Like. 이때 도파민 개터짐 R. 눈썹 그리고 있어요. Like. 아, 근데 이거 색을 잘못 산 것 같아요. 처음 써본 건데 싸갈 짱구가 됐어요. 이럴 때마다 눈썹 문신 진지하게 너무 마려워요. Like. 눈썹 하다가 생각난 건데 저 6월달인가 눈썹 정리하다가 눈썹 한쪽을 싹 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아, 이거 시발 진짜 좆됐다. 그냥 좆된 게 아니다. 내일 학교도 가야 하는데 진짜 이 꼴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좆된 김에 완전히 좆돼버리자 해서 제 머릿속에서 나온 해결책이 나머지 한쪽도 밀어버리자였습니다. Like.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미친 보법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그때 그 광기로 돌아가고 싶어요. 알바를 또 와버렸어요. 개샤갈. 제 친구 몇 명이 들어오고 싶다는데 진정한 내리갈굼이 뭔지 제대로 알려주겠어요. Like. 사실 저도 짬이 낮아서 내리갈굼 못해요. 싸갈. 알바가 끝나서 너무 행복해요. Like. 오늘은 내일을 위해 일찍 잠들어야 해서 평소였으면 버스를 타고 느긋하게 갔지만 전철 타고 갈 거예요. Like. 아, 개샤갈. 원래 열차 10칸인데 6칸짜리 개작은 게 와서 개 뛰고 있어요. Like. 너무 당황해서 욕할 뻔했어요. 하지만 열차를 놓치지 않아서 너무 개아르 다행 딱딱 like이었어요. 월급 받아서 2,700원짜리 미니 튀김기를 질렀어요.
지금은 기름 예열 중이에요. Like. 아, 진짜 이날 시험 하루 전이었는데 이때는 공부 빼고 뭘 해도 재밌는 것 같아요. Like. 그래서 제 첫 시험을 말아먹은 이유가 튀김기 때문인 것 같아요. 싸갈. 그래도 문학쌤 걱정하지 말아요. Like. 13점보단 잘 나오겠죠. 아, 맞다. 치킨 너겟은 제 친구들과 나눠 먹었어요. Like. 저는 제 요리를 남들이 맛있게 먹어주는 거에 큰 도파민을 느껴요. Like. 아, 그리고 저의 전 최애쌤이셨던 디자인 전공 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유유 like. 메로나를 4번이나 사주신 따뜻한 쌤이셨어요. 그리고 또 범죄를 심각하게 생각하셔서 항상 저희에게 스토커는 나쁜 거라고 교육하신 참 스승이셨어요. 그리고 또 과학을 좋아하셔서 여자는 성대가 말려 있어서 목소리가 작다는 전혀 몰랐던 유용한 정보를 알려주셨던 쌤이셨어요. 그 쌤 덕분에 귀를 더 기울여서 상대방의 목소리를 경청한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은인이세요. Like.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 가요. Like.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 인스턴트도 안 먹고 피부에 나쁜 것도 딱히 안 하는데 알바만 갔다 오면 피부가 뒤집어져요. 개샤갈. 그래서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못 참고 육개장 3개를 샀어요. 근본 농심 육개장 안 샀다고 욕하지 마요. 나 같은 거지들은 입술 끼려주는 오뚜기 육개장을 먹어야 해요. Like. 근데 확실히 3개째부터 물려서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개샤갈. 제가 칠판 담당이라 시간표도 제가 적어요. Like. 근데 영어 이번에 진짜 좆돼서 큰일 났어요. 괜찮아요. 문학 87점에서 13점, 낙폭보단 나으니까요. 개샤갈. 오늘 우연히 초등학교 친구를 자만추했는데 제가 외향적으로 보여도 ISTP여서 낯가렸더니 그 친구가 되게 당황해 하더라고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밖에서 지인이랑 자만추하는 걸 안 좋아해요. 일단 먼저 아는 척 할까봐 무서워요. 개샤갈. 나만 이런 건 아닌 거죠? 근데 친한 지인이면 오? 하면서 정병 마냥 달려가요. 시험 망치고 나서 먹는 마라탕 너무 맛있어요. 훠궈도 먹어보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시도를 못하겠어요. 오늘은 간만에 좀 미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이번 영상부터 매주 수요일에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곧 방학이라 너무 행복한데 방학이면 자연스럽게 조회수 반토막은 사실상 확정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개샤갈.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Like.